참 좋은 날입니다. 어스틴 주님의 교회 매일 말씀 묵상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말씀을 통해 샘솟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어제보다 더 행복한 하루가 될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12월 14일 화요일 말씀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묵상의 말씀은 욥기서 34장 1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욥기서 34장 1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엘리후가 말하여 이르되 지혜 있는 자들아 내 말을 들으며 지식 있는 자들아 내게 귀를 기울이라. 입이 음식물의 맛을 분별함 같이 귀가 말을 분별하나니 우리가 정의를 가려내고 무엇이 선한가 우리끼리 알아보자. 욥이 말하기를 내가 의로우나 하나님이 내 의를 부인하셨고 내가 정당함에도 거짓말쟁이라 하였고 나는 허물이 없으나 화살로 상처를 입었노라 하니 어떤 사람이 욥과 같으랴. 욥이 비방하기를 물 마시듯 하며 악한 일을 하는 자들과 한패가 되어 악인과 함께 다니면서 이르기를 사람이 하나님을 기뻐하나 무익하다 하는구나. 그러므로 너희 총명한 자들아 내 말을 들으라. 하나님은 악을 행하지 아니하시며 전능자는 결코 불의를 행하지 아니하시고 사람의 행위를 따라 갚으사 각각 그의 행위대로 받게 하시나니 진실로 하나님은 악을 행하지 아니하시며 전능자는 공의를 굽히지 아니하시느니라. 누가 땅을 그에게 맡겼느냐? 누가 온 세상을 그에게 맡겼느냐? 그가 만일 뜻을 정하시고 그의 영과 목숨을 거두실진대 모든 육체가 다 함께 죽으며 사람은 흙으로 돌아가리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은 욥의 친구 그 엘리후가 두 번째로 이렇게 발언을 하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계속해서 함께 욥기를 따라가고 계신 분이시라면 기억을 하실 것입니다. 이 엘리후는 욥과 욥의 이 세 친구들을 굉장히 답답해했습니다. 특히나 욥을 답답해하고 불편해했습니다. 그래서 엘리후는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욥을 책망을 하고 있습니다. 5절에서 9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욥이 말하기를 내가 의로우나 하나님이 내 의를 부인하셨고 내가 정당함에도 거짓말쟁이라 하였고 나는 허물이 없으나 화살로 상처를 입었노라 하니 어떤 사람이 욥과 같으랴. 욥이 비방하기를 물 마시듯 하며 악한 일을 하는 자들과 한패가 되어 악인과 함께 다니면서 이르기를 사람이 하나님을 기뻐하나 무익하다 하는구나.
여기서 이 엘리후가 말하는 것은 이것입니다. 욥이 말하기를 욥은 자신이 의로운데 억울하게 고난을 당하고 있다. 억울하게 상처를 입었다라고 말한다. 하지만 이 욥 너는 억울해하면 안 된다. 왜냐하면 욥 너는 비방하기를 물 마시듯 하는 사람이고 악한 자들과 한패가 되어 함께하는 사람이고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을 무익하다 말하는 사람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면서 이 욥은 너는 불의하다라고 말하면서 이 욥의 불의함을 나열하고 있습니다. 욥을 너무나도 이 답답하게 여겼던 이 엘리후는 사실 여기서 조금 억지를 부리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의로우시다라는 이것을 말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언제나 의로우시다라는 것을 말하기 위해 엘리후는 욥을 낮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욥이 비방을 물 마시듯 하는 자이고 악한 자들과 한패나 다름없는 자이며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을 무익하다라고 말하는 자이다 라고 하면서 욥은 불의한 자이다 라고 말하면서 욥을 낮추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모두 알고 있다시피 욥은 하나님께서 욥기서 1장 8절 그리고 2장 3절을 통해 욥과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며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으로부터 떠난 자가 없다, 세상에 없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의롭다라고 인정하였던 욥을 엘리후는 여기서 욥을 모욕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엘리후의 의도는 하나님의 의로움을 알리고 하나님께서 의롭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지만, 그렇게 하기 위해서 엘리후는 욥이 하지도 않은 잘못을 가지고 억지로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증명하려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상대적인 분이 아니십니다. 누구 한 명이 그 어느 존재가 더 불완전하다고 해서 하나님께 더 의로워지는 것이 아니고, 누가 더 의로워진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불의해지시는 것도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상대적인 분이 아닌 절대적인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증명하기 위해서 다른 이들 혹은 내가 설득하고자 하는 자들을 억지로 너는 불의하다 불의하다라고 강요할 필요가 없습니다. 욥의 불의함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마쳤던 이 엘리후는 이제는 하나님의 의로우심에 대해서 조금 더 명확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10절에서 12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 총명한 자들아 내 말을 들으라. 하나님은 악을 행하지 아니하시며 전능자는 결코 불의를 행하지 아니하시고 사람의 행위를 따라 갚으사 각각 그의 행위대로 받게 하시나니 진실로 하나님은 악을 행하지 아니하시며 전능자는 공의를 굽히지 아니하시느니라. 아멘.
엘리후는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악을 행하시지도 않으시고 결코 불의하지도 않으신 분이니 욥 너는 지금 여기서 억울하다고 말하면 안 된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엘리후가 생각하기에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하나님에게 억울함을 표현하는 것은 용납해서는 안 되는 행동이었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항상 옳으신 분이시고 하나님은 항상 불의하지 않으신 분이시고 악을 행하지 않으신 분이신데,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공의롭게 세상을 이렇게 통치를 하시는 분이신데 어떻게 그러한 분에게 원망을 표현하거나 억울함을 표현할 수가 있냐. 그렇게 원망을 하거나 억울함을 표현하는 자들은 그러한 행동은 오직 불의한 자들만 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엘리후는 말하는 것입니다. 사실 엘리후가 여기서 말하는 것은 하는 말은 맞습니다. 하나님은 항상 옳으신 분이십니다. 그저 전능하시기만 하신 것이 아니라 전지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항상 옳으십니다. 그리고 또한 절대적으로 의로우시고 선하신 분이 맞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옳은 말을 하고 있는 이 엘리후의 발언을 듣자면 조금 불편하게 됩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이 엘리후가 말하는 하나님의 의로움에는 사랑이 부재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의로우심에는 참된 사랑이 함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이해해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말을 듣기 원하십니다. 우리의 기도를 듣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슬플 때 하나님께로 찾아가 눈물 흘리기를 원하시고 기쁠 때도 하나님께로 찾아가 함께 기뻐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환난 가운데나 고난 가운데 혹은 우리가 느끼는 그런 억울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 나아가 우리의 진실된 마음으로 하나님, 제가 너무 힘듭니다. 어렵습니다. 못하겠습니다. 억울합니다. 라고 고백을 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하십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의로움만을 강조하셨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기도하는 그 행위를 허락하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우리는 그저 하나님께서 시키는 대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행하고 군말 없이 하기만 하면 되는 불완전하고 불의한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말할 기회를 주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기도하는 것을 허락하셨습니다. 억울하다고, 궁금하다고, 알고 싶다고 기도할 수 있도록 허락하셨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이 기도를 허락하셨습니다.
하지만 이 오늘 본문 말씀에서 이 엘리후는 너무나도 옳은 것, 옳은 것, 옳은 것에서 치우치다 보니까 그보다 더 중요한 이 사랑을 잊어버리고 이 발언 가운데 포함시키지 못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엘리후는 이 욥이 억울하다 말하는 것을 옳지 않다라고 생각했었습니다. 그래서 책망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의로우신 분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이 사랑받고 있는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의 감정을, 생각을, 그 모든 것을 숨김없이 하나님께 고백하기를 원하십니다. 엘리후가 말하는 것처럼 로봇과 같이 명령을 받아 이해하는 그러한 순종이 아니라 사랑을 통해서, 경외를 통해서, 그리고 대화를 통해서 순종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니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고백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한 고백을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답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답을 통해 우리가 평안할 수 있도록 허락하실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 모두 고백하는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딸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주신 말씀을 통해 저희들이 왜 기도를 해야 하는지, 왜 진실로 기도를 해야 하는지 배웠습니다. 주님께서는 의로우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또한 그와 함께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주님, 우리를 이해해 주시고 우리와 공감해 주신 주님, 우리 기도합니다. 주님께 진실로 기도합니다. 그러한 기도를 주님께 드릴 때 저희들에게 답하여 주셔서 저희들이 평안 가운데 더욱더 의로움의 길을 걸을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 화요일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길 바랍니다. 첫 번째로 온라인 예배와 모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온라인으로 모이지만 그 모임과 예배 가운데 동일한 하나님의 은혜가 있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또한 참석자들이 그 예배와 모임에 정성을 다해 참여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함께 기도하였으면 하는 것은 화해 중보 기도 모임을 위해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 화해 중보 기도 모임이 성령 충만한 기도 모임이 될 수 있도록, 그리고 또한 이 화해 중보 기도 모임이 교회의 영적 동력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로 기도하였으면 하는 것은 선교사님을 위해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시국의 임도마 선교사님, 필리핀의 오정윤 선교사님, 러시아의 김선종 선교사님을 위해서, 그분들의 사역을 위해서, 그분들의 삶을 위해서, 그분들의 모든 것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였으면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